The copyright belongs to the original writer of the content. And there may be errors in machine translation results. 벤 퀀기 네이 롱 유한 주오 제 수오 유지 키펜 이지 구오 케 냉컨 자이 쿠오 우 유한 웬 노제 주오 컨하 유한 제 제주오 제 니아리 지 시펜 이 노지 구오 니 에라가 한 마레로 코토가 어리마수 합십타 밀릭 펜 울리스 에슬리 다리콘튼 단 멍크킨 다이트무칸 케살라한 달람 해절 테헤마한 메신 벤 큐엔 투악 브이 타끼아지 시쿠아 노이 덩 브이 에이코 TH 코 엘 아이 트롱 캣쿠아 디치 비엔지 메이. TV 리포트는 이유인 기자, 배우 박혁권과 조수향의 열애설은 설로 남을 전망이다. 박 혁권 소속사 미스틱스토리 측은 29일 배우 사생활 부분이어서 확인이 어려울 것 같다. 양해 부탁드린다. 라는 조심스러운 입장을 밝혔다. 앞서 열애설 보도 이후 본인 확인 후 입장을 밝히겠다. 고 한 박. 인정 혹은 부인 입장을 밝히기 어려울 때 소속사들은 개인사 이유를 대곤 한다. 조수향의 새로운 소속사로 알려진 눈컴퍼니 측은 전속계약을 맺은 시점도 아닌 터라 소속사도 아닌데 입장을 밝히긴 어렵다. 라고 전했다. 앞서 이날 한 매체는 박혁권과 조수향이 20살 나이 차를 뛰어넘고서 열애 중이라고 보도했다. 또한 제주도에 살고 있는 박혁권을 만나기 위해 조수향이 자주 제주도를 찾아 데이트를 즐겼다는 보도도 등장했다. 두 사람이 이미 2년째 열애 중이라는 소식이다. 박혁권은 1971년생, 조수향은 1991년생이다. 열애설 보도 이후 나이 차이 충격적이다. 아빠와 딸이라 해도 믿을 텐데 등의 반응이 쏟아졌다. 조수향은 열애설과 함께 소속사 이적 사실도 함께 밝혀졌다. SH엔터테인먼트를 떠나 류혜영, 이민지, 조한철 등이 소속된 눈컴퍼니와 전속계약을 논의 중이다. 한편 박혁권은 MBC, 하얀거탑, JTBC, 밀회 등 안판석 감독 드라마로 대중에 알려진 배우. 상반기 방송 예정인 SBS, 로, 붓꽃 출연을 앞두고 있다. 조수향은 영화 검은 사제들, 들, 꽃, 소공녀 등에 출연했다. 오는 5월 개봉.